무주장애인노인종합복지관. 사랑이 넘치는 2월의 무주, 2월 브이로그. 2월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이종용 관장님과의 인연이 시작되었어요. 2월 11일 취임식을 통해 복지관 이용자 및 지역주민, 유관기관 여러분과 즐거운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어요. 2025년 첫 명절 정월대보름 행사 진행. 2월 11일에는 취임식과 같이 정월대보름 기념행사가 진행되었어요. 길놀이, 전통놀이, 공연, 노래자랑 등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신나는 프로그램 신청과 개강. 두근두근 기대하던 프로그램 신청과 개강날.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신청하고 즐거운 프로그램 참여를 시작했어요. 2025년에도 행복을 가득 담은 프로그램들이 한가득. 대전대학교 한방의료봉사 동아리 보륜 자원봉사 진행. 작년, 재작년에 이어 올해도 대전대학교 보륜에서 자원봉사가 왔어요. 덕분에 이용자 여러분에게 소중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3월에도 행복이 넘치는 무주장애인노인종합복지관과 함께해요.